여기도 완전히 동자꽃 꽃밭이에요. 꽃밭. 동자꽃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필 수가 없어요. 노인봉 정상에서 보는 북쪽 조망입니다. 가운데 귀때기 청봉이죠. 오른쪽으로 가면서 지금 가운데 대청봉이고요. 북쪽 산그림에 너무 멋지네요. 낙영폭포를 지나서 사문다지부터 펼쳐지는 계곡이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환상적인 계곡입니다. 소금강 계곡은 율곡 이이가 금강산을 닮았다고 그래서 소금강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죠. 저 암봉 좀 보세요. 소나무가 아주 예술을 하나요? 완전 숨어있는 비경입니다. 소금강계곡 여름철 계곡으로 강추합니다. 산행을 안 하더라도 소금강 입구에서 올라오면서 즐길 수 있거든요. 땡볕이 대단하네요. 10시 27분 진고개에서 출발합니다. 자세한 교통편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산행은 진고개를 출발해 노인봉 소금강 계곡을 거쳐 소금강 상가지역에서 산행을 마감하는 코스입니다. 노인봉까지는 올라가는 길이고 그 이후에는 계속 내려가는 길입니다. 산행거리는 13.3km이고요. 동자꽃이죠. 등산로에 접어들자마자 이렇게 동자꽃이 맞아져요. 말날이죠. 잠깐 동안 숲속길을 걷고 나니까 오른쪽 이렇게 조망이 터져요. 가야 할 방향이죠. 900m 왔습니다. 이제 다시 숲속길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오르막길이 계속 이어져요. 가파른 계단길을 다 올라오니까 이제 또 동자꽃이 이렇게 맞아줍니다.
말라리도 이렇게 맞아주고요. 여로죠. 전에는 자주여로, 붉은 여로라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냥 여로로 통일이 됐어요. 노로오줌이죠. 참 예쁘게 폈네요. 긴산 꼬리풀이죠. 도라지 모시대죠. 1.5km 왔습니다. 노인봉 2.6km. 새며느리 밥풀, 하얀 밥풀이 없는 게 특징이죠. 오늘 말라를 제대로 즐깁니다. 도라지 모시대죠. 고산지대에서나 볼 수 있는 곳이고요. 긴산 꼬리풀 쭉 같이 합니다. 해발 1220m. 평평한 능선길이 이어지고 있어요. 동작꽃이 참 예쁘게 폈어요. 동작꽃 만발만발했어요. 해발 1264m. 노인봉이 이제 가까워졌어요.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동작꽃 좀 보세요. 동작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와, 여기는 더하네요. 와, 참 엄청납니다. 아주 엄청나요. 노인봉 200m. 200m 가서 노인봉 찍고 다시 되돌아와 가지고 소금강 주차장으로 가야 돼요. 지금까지 쑥쑥만 걸어왔는데 노인봉 올라가는 길은 머리로 이렇게 파란 하늘도 펼쳐져요. 그러니까 햇살도 뜨겁고요. 노인봉 정상. 위쪽이 노인봉입니다. 17, 8년 만에 다시 노인봉을 찾았네요. 지금까지 오는 길은 길가에 흐드러지게 핀 동작꽃, 긴산꼬리풀, 말라리와 함께 했고요.
노인봉을 처음에 찾았을 때는 구름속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같은 모습이 완전히 생소로워요. 노인봉 정상 1338m. 노인봉 정상에서 보는 북쪽 조망입니다. 저 멀리 설악산 능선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자, 하나, 둘, 셋. 다 보죠?
가운데 귀때기 청봉이죠. 오른쪽으로 가면서 지금 가운데 대청봉이고요. 북쪽 산그림에 너무 멋지네요. 아, 노인봉이 흑산만이 아니네요.
촬영하시고 계셔.
이렇게 멋진 바위도 자리하고 있어요.
아니, 이쪽이 하늘이 더 이쁜데 아저씨가 서 있어서 못 찍어. 찍었고요. 또 다른 거. 하나, 둘, 셋.
노인봉 정상에는 산호의 풀도 펴있네요. 남쪽 방향으로 구름이 예술을 합니다. 예술을 해요. 노인봉에서 노인봉 삼거리로 되돌아와서 이제 소금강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도 완전히 동작꽃 꽃밭이에요. 꽃밭. 동작꽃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필 수가 없어요. 노인봉 바로 아래 무인관리대피소도 있네요. 해발 1258m. 왼쪽으로 조망바위가 있네요. 왼쪽에 조망터가 있어서 잠깐 나와봤습니다. 바위가 엄청나죠? 아까 이곳이 노인봉 정상에서 봤을 때 동쪽으로 암봉이 있던 그곳이래요. 암벽이 있던. 저 끝에 가운데로 대청봉 보이네요.
하늘이 더없이 아름다워요. 낙영폭포 1.8km, 노인봉 1.1km, 여기서부터 만물상까지 전화가 되지 않습니다. 계곡이 그만큼 깊단 얘기겠죠. 두 번째 데크 계단 구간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오다가 듣자니까 요즘 날이 너무 뜨거워서 산행 중 불의의 사고를 당하는 분들이 있나 봐요. 무더운 여름철 올해 같은 혹서기에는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시원한 산행을 해야 되겠어요. 낙영폭포 300m 지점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이제 가파른 내리막은 끝이네요. 해발 855m, 480m가량 고도를 낮췄네요. 이제 물소리도 들리고 시원함을 느끼게 하는데요. 시원하시죠? 떨어지는 물이 비단결 같아요. 낙영폭포 안전쉼터. 계곡에서 점심상 차렸습니다. 시원하신가요? 사문다지 광폭포 600m, 소금강산 2주차장 6.4km네요.
시원한 정도를 떠나서 오싹오싹해요. 추워가지고. 이렇게 맑고 시원한 계곡을 소금강 탐방지원센터까지 6km 이상 즐기면서 내려가게 되죠.
물 빠졌네. 물이 짜증나.
방폭포죠.
빠졌나?
삼폭포. 계속해서 계곡을 즐기다 숲길을 걷고 계곡을 즐기다 숲길을 걷고를 반복합니다. 사문다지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펼쳐지는 계곡이 눈을 뗄래 뗄 수 없는 더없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계곡입니다. 이 암반과 흐르는 물 좀 보세요. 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백운대죠. 백운대 주변에 소나무가 참 멋지네요. 백운대 아래 계곡 모습입니다. 내려갈수록 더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지고 있어요. 발길을 떼지 않고 계속 머물고 싶은 그런 풍경입니다.
아름답네요. 폭포라고 이름을 붙이기는 규모가 좀 작지만 아름답기는 국내 어느 폭포보다 더 아름다워요. 이제는 계곡만이 아니라 주변 풍경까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암봉, 계곡, 그리고 지금 협곡이거든요. 소금강 계곡의 진면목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소금강 계곡은 율곡 이이가 금강산을 닮았다고 그래서 소금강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죠. 저 암봉 좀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계곡은 또 어떻고요? 암반위를 흐르는 저 청정옥수 좀 보세요. 소나무가 아주 예술을 하나요? 소나무가 너무너무 예쁘죠? 암반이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이런 암반이거든요. 완전 숨어있는 비경입니다.
완전히 깎아지른 바위 협곡 사이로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와, 옆에 저 바위 좀 보세요. 왼쪽에 계곡이 너무 멋져요. 보고 가야죠. 와, 참 손은 푸르다 못해 검어요, 검어요. 그 위에 드리워진 물 그림자 참 예쁘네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 계곡 좀 보세요. 발을 옮길 수가 없죠. 소금강계곡 너무나 아름답죠. 여름철 계곡으로 강추합니다. 산행을 안 하더라도 소금강 입구에서 올라오면서 즐길 수 있거든요. 이제 구룡폭포가 500m 남았네요. 해발 293m고요. 구룡폭포에 왔습니다. 저 위쪽으로 또 폭포가 있어요. 구룡폭포 상단입니다.
계속 이렇게 아름다운 계곡과 같이 합니다. 삼선암 소금강산 2주차장 2.6km. 물그림자가 참 아름답네요. 소금강 계곡의 절경이 펼쳐지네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어요. 이름을 새긴 곳은 경치가 좋다는 곳이겠죠. 식당암입니다. 식당암 모습입니다. 식당암 아래쪽에 바위도 참 아름답네요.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이렇게 소가 엄청나게 깊어요. 참 멋진 곳입니다. 소금강 계곡. 이렇게 멋질 수가 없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